말씀의 의미, 사람이 매일같이 하는 것이 말입니다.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은 대화를 할 상대가 없기 때문입니다. 상대를 높여서 말을 듣기를 원한다면 어, 한 말씀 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합니다. 자신의 경험이나 조언을 얻기 위해서 말씀해 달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교회에 나와서 영혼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영혼이 살이 찌고 삶에 대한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건강한 사람이 밥을 먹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건강한 사람이 밥맛을 잃어버리면 병이 들었다는 신호입니다. 이처럼 영적으로 건강하던 사람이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싫어진다면 영혼이 병이 들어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빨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점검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목회자와 상담하여 영적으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말씀이 아니면 하시지 않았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는 것도 말씀을 통해서 하십니다. 인간은 말씀으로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인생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떠난 인생은 결국 죄악 가운데 살다가 종말의 날에 심판을 받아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것입니다. 이 형벌을 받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의 양식이 되며 위로가 됩니다. 내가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싫어진다면 영혼이 병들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헤브라이즘 관점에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구약에서 사용하고 있는 말씀은 무엇이며 말씀의 정확한 뜻, 의미를 깨닫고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어, 헤브라이즘 관점에서의 말씀은 구약의 히브리어로 사용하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하고 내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어떠한 자세로 들어야 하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이 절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말씀을 노래로 읽어주는 대목입니다. 하나님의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이슬처럼 맺힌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지역은 건기와 우기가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어, 인간들에게 비는 젖줄과 같아서 생명을 상징합니다. 특히 팔레스타인 지역은 비가 적게 내리기 때문에 이슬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이며 생명입니다. 메마른 땅 위에 돋아난 풀에 이슬이 내려 살게 됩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혼이 메말라 살 수 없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은 비와 같이 이슬과 같이 내려 영혼을 소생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나의 피폐해진 영혼에 생명을 주고 소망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만약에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고 이슬이 내리지 않는다면 모든 식물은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지 않는다면 모든 영혼들도 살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내 말이란 단어가 이무라, 말씀, 발언, 연설이란 뜻입니다. 이 단어는 아마르라는 뜻에서 왔어요. 말씀하다, 인정하다, 전파하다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 단어는 구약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것을 선포하는 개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생각하신 것을 선포하실 때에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인간들도 어떤 일을 할 때에 설계를 하고 계획을 세워서 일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미리 계획하고 세운 것을 행동에 옮기게 됩니다. 하나님도 이렇게 계획하신 일을 행동에 옮기실 때에 그 말씀대로 선포하는 것이 아마르라는 단어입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말씀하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 이 세상을 계획하시고 창조하시고 태양을 만들기 전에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빛은 가시적인 빛이 아니라 비가시적인 빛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말합니다. 요한도 이 빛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라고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빛은 창조된 빛이 아니라 만세전부터 있었던 빛입니다. 이 빛을 성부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신 대로 창조물 위에 있으라고 어, 선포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존재하고 계신 분입니다. 여기에서 이르시되라는 단어가 아마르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빛으로 보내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작정하신 계획에 따라 선포하셔서 빛이 존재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시적인 빛을 창조하기 전에 비가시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이 세상에 먼저 보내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창조물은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된 것이 없습니다. 이 세상의 인간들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한한 인간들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살 수 있습니다. 인간들은 어둠에 있었기 때문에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율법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아마르라고 했습니다.
이것으로 영혼을 제대로 살릴 수가 없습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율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만 전할 뿐이지 그 속에서 역사하고 있는 복음을 끌어내어서 선포하지는 못하고 있다는 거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고 해서 영혼이 살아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찾아내어 영혼을 살렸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찾아내지 못했고, 어, 찾아내지 못하고 전하기 때문에 영혼의 양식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영혼의 양식을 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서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들어가 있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이런 선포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십오 장 사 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상속자가 없었기 때문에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종인 엘리에셀을 자신의 상속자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이때 여호와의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엘리에셀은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말씀이라는 단어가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했을 때요, 다베르, 다바르, 말씀, 일 사건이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다바르, 어, 처음에 다바르는 일육구칠, 어근에서 오는 다바르는요, 점 하나가 없어요. 일육구육, 말씀하다, 명령하다, 선포하다, 위로하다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 단어는 생명을 살리는 선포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새로운 생명을 약속하여 이삭을 주셨습니다. 율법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으로 선포하는 것을 말합니다. 영혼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목사님들이 다바르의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영혼이 살아납니다. 이 말씀을 선포하게 되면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죽었던 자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요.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게 됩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삭을 약속하셨습니다. 내년 이맘때에 여호와 하나님이 내게로 돌아오는데 사라가 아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때 사라는 장막문에서 듣고 웃었어요. 하나님 이것을 아시고 여호와께 능한 일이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말씀하시고 사라가 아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못한 일이라는 단어가 다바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율법에 기록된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으로 선포하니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내가 선포하고 있는 말씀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다바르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록된 말씀으로 끝나기 때문에 문자적으로 지식으로만 전했기 때문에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모든 사람들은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 역사하고 있는 십자가의 복음을 찾아내어서 선포할 때에 생명이 살아나게 됩니다. 바울은 율법을 가지고 복음을 찾아내어 선포했습니다. 그럼 다바르의 말씀과 연관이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사야 오 장 십칠 절, 그때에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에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악행을 저지르면서 자신의 배만 채우는 삶을 살았습니다. 영적인 것에는 신경 쓰지 않고 오직 육적인 배부름만 채우는데 급급했습니다. 이렇게 인생을 살았던 자들이 결국은 바벨론에 의하여서, 앗수르에 의하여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공의롭기 때문에 의인들에 의하여 영광을 받으시고 높임을 받으셨습니다. 이때 어린 양들이 여호와 안에서 자기 초장에 있는 것과 같이 풀을 뜯어먹게 되고 유리하는 사람들은 부자에 버려진 밭에서 먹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떠난 자들은 고통의 산물을 먹게 되지만 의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푸른 꼴과 푸른 꼴을 먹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초장이라는 단어가요, 도베르. 자음은 똑같아요. 근데 모음이 달라요. 목장, 목초지, 초장이라는 뜻입니다. 어근이 다바르예요. 말씀하다, 명령하다, 선포하다, 위로하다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구원받은 의인이 있는 곳은 바로 목장과 같이 푸른 초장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는 푸른 꼴이 항상 있습니다. 목자가 있기 때문에 양들은 평안, 평안하게 꼴을 뜯어 먹으면서 살 수 있습니다. 이런 교회가 항상 목사님들이 어, 푸른 초장과 같은 곳으로 인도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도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여 십자가 복음이 끊어지지 않는 곳입니다. 율법에 기록된 말씀만 선포하게 되면 영혼은 죽습니다. 양은 푸른 꼴을 먹어야 하는데 죽은 꼴만 먹기 때문에 영양 가치가 없습니다. 살찐 꼴을 먹여야 되는 거죠. 근데 죽은 꼴은 뭐예요? 썩은 물을 먹이는 거죠.
현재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는 푸른 꼴, 살찐 꼴이 넘치는 초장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강단에는 영혼을 살찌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만 선포되고 있는지 어, 살펴봐야 합니다. 만약에 푸른 초장의 꼴이, 살찐 꼴이 없다면 영혼들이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십자가 복음이 없는 교회가 닥칠 위기는 역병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오 절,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인구조사를 함으로 교만해가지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염병에 칠만 명이 죽었습니다. 거시적 안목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치시려고 다윗의 마음에 인구조사를 하게 놔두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못하고 전쟁에 나갈 만한 자의 숫자를 파악하게 놔두셨어요. 미시적 안목으로 본다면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못한 결과로 백성들이 칠만 명이나 죽었습니다. 여기에서 전염병이라는 하는 단어가요, 데베르, 자음은 똑같은데 모음이 달라요. 역병, 페스트, 돌림병, 재앙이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요, 다바르, 말씀하다, 명령하다, 선포하다, 위로하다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결국 전염병이 돌게 된 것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의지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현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 지도자들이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선포하지 않으면 영혼들은 돌림병과 같은 재앙을 맞아 죽게 됩니다. 역병의 특징은 다른 곳으로 전염이 됩니다. 빠른 속도로 전염되기 때문에 다른 교회들의 영혼들도 죽게 됩니다. 현재 이 시대의 역병이 무엇입니까? 동성애를 옹호하는 것들과 자유주의 신학과 율법주의 사고체계와 성화주의, 구원론과 어, 시민협동 구원론들입니다. 이와 같은 것들이 교회에 침투하여 전염시킴으로 많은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성화돼야 구원받는다? 구원받아야 성화됩니다. 그래서 성화주의 구원론이 잘못된 거죠. 구원받은 사람은 성화되지 말래도 성화될 수밖에 없어요. 왜요? 그 안에 빛이 있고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시니까요. 거룩한 분이 계시니까 거룩하게 만들어져 가는 거죠.
자, 이렇게 어, 우리들은 십자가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여서 푸른 초장의 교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선포되고 영혼이 살 수 있는 교회와 강단이 되어야 합니다. 현재 돌림병이 난무하고 있는 이때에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만큼은 이런 돌림병에 걸리지 않도록 복음의 백신을 주사해서 영혼들이 역병에 걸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헤브라이즘 관점에서 말씀을 배웠습니다. 이제는 헬레니즘 관점에서 말씀을 배워보도록 합니다. 헬레니즘 관점에서의 말씀은요, 구약에서도 말씀이 있지만 신약에서도 말씀이 있습니다. 신약에 나타나고 있는 말씀이라는 단어를 헬라어를 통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명하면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고 말하면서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 하나님이시라고 어, 증거하고 있어요. 여기에서도 태초는 창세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태초의 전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원한 태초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이미 존재하고 있었던 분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계시니라 할 때 엔, 내가 있다, 나는 뭐뭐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직설법 위완료 시제를 사용하고 있어요. 영원히 실제로 존재하고 있었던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영원히 삼위일체로 함께 존재하고 계셨던 분입니다. 여기서 말씀이라는 단어가 로고스, 말, 연설, 말씀, 전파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레고, 말씀하다, 선포하다, 주장하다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 단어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의미합니다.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구약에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기록된 말씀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복음이 선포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만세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록된 말씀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가 구약의 아마르와 같은 단어입니다. 우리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조명을 받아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성경을 기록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조명을 받지 않으면 생명의 복음을 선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생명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사생애를 끝내시고 공생애 기간에 들어가셨을 때에 사탄으로부터 시험을 받았습니다. 사탄은 예수님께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사탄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이 돌을 떡덩이로 만들어 보라는 거죠. 이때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레마, 말씀, 설교, 선언이란 뜻입니다. 이 단어가 레오, 말하다, 명하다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 단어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설교하여 뜻을 해석해 주는 의미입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읽어도 해석하는 자가 없으면 깨닫지 못합니다. 이 단어는 죽었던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이 없으면 죽었던 영혼들은 살아나지 못합니다. 구약에서는 다바르와 같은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여 영혼을 살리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까 태초의 말씀이 계셨다 할 때 그 말씀을 로고스, 레고, 또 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라 할 때 레마, 레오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구약에는 로고스 하면 아마르와 같은 의미를 갖고 있고요. 레마, 레마는 마음이죠. 레마는 다바르와 같은 의미를 갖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면서 영생의 말씀을 선포하셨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시험에 걸려 넘어져서 예수님을 떠나갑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오 절 말씀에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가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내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오게 하여 주지 않으면 누구든지 예수님께 올 수가 없다는 거죠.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에 걸려 넘어져서 예수님을 떠나고 그와 함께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열두 제자들에게 너희도 가려느냐? 라고 질문하십니다. 제자들의 대표로 어, 베드로가 예수님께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 갈 수 있느냐고 대답을 합니다. 그때 영생의 말씀할 때 음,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이죠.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영생의 말씀이라는 단어가 레마예요. 이 레마라고 하는 단어는 칠십이 년으로 히브리어로는 다바르에 속한다 그랬죠. 예수님에게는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생명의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기록된 말씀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말씀은 어, 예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영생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다 할 때 레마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영생의 말씀을 깨닫게 됩니다. 기록된 로고스의 말씀만 전한다면 지식이만, 지식만, 머리만 커지는 거죠. 영생의 레마의 말씀을 깨닫지 못해요. 성령의 조명을 받아 기록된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발견하여 선포해야 합니다. 현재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에는 영생의 말씀인 레마가 선포되고 있는가? 많은 영혼들이 생명의 말씀을 듣고 살아나고 있는가를 어, 돌아봐야 되겠죠. 만약에 레마가 선포되지 않고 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또 어, 고민해 봐야 되겠죠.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말씀 무엇입니까? 기록된 말씀의 성경을 통해서 어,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팔 절 어, 그가 너와 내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고넬료 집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받지 않은 자의 집에 들어가는 것을 꺼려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환상으로 보여주셔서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한 것을 너는 더럽다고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또한 고넬, 고넬료에게도 나타나셔서 욥바에 있는 시몬 목사님을 청해라는 거죠. 베드로가 너와 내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너에게 가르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에서 구원받을 말씀이 레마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히브리어는 다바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다바르는 피엘 이백 퍼센트 강조 능동형으로 사용하고요. 명령법으로 사용할 때 씁니다. 다바르. 그리고 아마르는 보편적인, 어, 말씀을 말씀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베드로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있었습니다. 구원받은 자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생명의 복음이 있어야 합니다. 성경을 열심히 읽어서 수십 번 낭독을 해도 생명의 복음을 깨닫지 못하면 구원의 역사는 없는 것입니다. 고넬료도 베드로가 선포한 구원의 말씀을 듣고 비로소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나는 내 안에 생명 얻을 말씀인 레마가 있는가? 만약에 구원 얻을 말씀이 없다면 왜 없는지 돌이켜봐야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 말씀을 가지라. 하나님은 구원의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구원의 투구를 쓰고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합니다. 검을 소유하지 않으면 영적 전투에서 승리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서 말씀이라는 단어가 레마예요. 내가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면 성령의 검인 생명의 말씀을 소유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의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말씀을 소유한 자는 사탄, 마귀, 더러운 귀신들과 싸워서 능히 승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 로고스로만 읽지 말고 레마로 읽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헤브라이즘과 헬레니즘 관점에서 배웠습니다. 성경 말씀만 읽는 그런 수준인 초보적인 단계를 말하는 거죠. 우리는 한 발 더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신구약을 통해서 깨달아야 합니다. 영생의 비밀을 깨닫고 구원 얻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생명 얻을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들으면서 영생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제대로 읽었거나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말씀이 없이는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을 소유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